지금부터 잘 봐요. 윤석열을 편드는 언론이 하나도 없어 이제. 조선일보까지도 까.
예.
왜, 왜냐? 광고주들이 지금 죽겠다고 그러거든.
빨리
아.
어.
끝내달라고.
윤석열 때문에.
어.
그런데 이제 지금부터는 뭘 하냐면 윤석열을 까서 반 죽여 이제.
어.
음.
그래갖고 탄핵돼요.
네.
음.
그러고 나면 그다음에 이재명은 악마화하는 거야 계속.
아, 그건
그럴 거예요.
그렇지.
계속.
왜냐하면 그러니까 우리 시민들이 생각을 해야 될 게 윤석열에 대해서 진실을 말하지 않았던 언론이 이재명에 대해서 진실을 말하겠냐.
아, 맞아.
그렇지.
그 지금부터는 이제부터는 이재명에 대한 집중적인 공격이 앞으로 이 탄핵 과정과 그 끝난 이후에 계속될 거예요.
네.
그 점 나는 예, 굉장히 유념해서 볼 필요가 있다고 봐요.
유념해서 봐야 된다. 음.
그러니까.
네.
시기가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내년 조기 대선이 기정사실화되며 유시민 작가의 말이 현실이 되었습니다. 이재명 대표를 향한 잠룡들과 이에 동조하는 언론의 집중 포화가 시작된 것인데요. 사실상 계엄을 옹호하는 윤상현이나 동급인 홍준표는 아직도 주제 파악이 안 끝난 것인지 하루가 멀다 하고 이재명 대표를 언급하며 헛된 꿈을 꾸고 있습니다. 자타공인 윤석열 킹메이커 일 등 공신 이준석과 개혁신당도 기회주의자들답게 이재명 대표를 공격하고 나섰는데요. 특히나 언론의 경우에는 전체적인 스토리와 과정은 생략한 채 묻지마 이재명 악마화를 다시 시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온갖 수작질들이 국민들에게는 더 이상 안 먹히고 있습니다. 이는 청문회의 한 장면을 통해서도 여실히 드러났는데요. 개혁신당 천하람 의원이 윤석열을 비판하면서 슬며시 이재명 대표를 싸잡아 공격하려 들었지만 대법관 후보의 소신답변에 칼차단 당해버린 일이 있었습니다. 먼저 관련 영상 확인해 보겠습니다.
재판지연 관련해서 좀 질의드리겠는데요. 재판지연과 관련된 논의라는 게 약간 내로남불의 메비우스의 띠 같은 느낌이 좀 있습니다. 어, 국민의힘에서는 이재명 대표의 재판지연을 굉장히 비판하더니만 최근에 들어서 윤석열 그 내란 수괴 혐의자에 대해서는 굉장히 감싸는 모순된 태도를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선 지금 보면 내란으로 수사도 받고 또 탄핵 심판을 앞두고 있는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이라는 어떤 무거운 자리에 무색하게 수사기관의 출석 요구에도 불응하고 헌재의 심판 관련 서류 송달까지도 거부하고 있습니다. 후보자께서 보시기에 이런 부분이 노골적인 재판 지연 전략에 해당한다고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제가 그 저간의 사정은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특히 우리 법원으로서는 추측이라든지 막연한 의심을 기정사실시키는 것은 금기시하고 있기 때문이기도 하고, 아마 어떤 사정인지 모르겠지만 외관상으로는 위원님 지적하시는 그런 상황으로 지금 판단을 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역시 신속하게 진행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특히 어쨌든 어, 대한민국의 국가 원수로서 국민들의 선택을 받았던 분이고 특히 또 검찰총장으로서 법률가 출신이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어, 신속한 어떤 여러 가지 수사나 재판 절차에 대한 협조 이런 부분 중요하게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곧 동감하시죠?
네, 모든 국민들이 그렇게 생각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게 사실 저도 법률가 출신입니다만은 이게 너무 티나게 지연 전략 쓰면은 우리 일선의 재판부에서도 별로 안 좋아하시지 않습니까? 보통 후보자님도 그러시죠. 누가 너무 티나게 지연하려 그러면 좀 아무래도 좀 안 좋게 보게 되지 않습니까?
어, 국민들이 재판 절차에서 어, 억울한 점이 있거나 주장할 바가 있으면 적극적으로 밝혀야 되고 또 그런 기회가 부여됩니다. 그래서 그 재판 절차에 어, 성심성의껏 응하는 것이 맞고, 그러지 않는 경우라면 어, 말씀대로 어, 그러한 평가에서 반영될 수는 있겠습니다.
예, 그래서 저도 특히 헌법재판을 앞두고 이런 식의 노골적인 재판 지연 전략을 쓰는 거는 윤석열 대통령께서 자기 발등을 자기가 찍고 있는 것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 특히 제가 예전에 그 헌재 결정문 보다 보니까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심판 당시에도 이런 수사나 재판에 적극적으로 임하지 않은 부분들에 대해서도 또 굉장히 마이너스로 평가를 하셨는데요. 한 부분을 저도 봤었는데 대법관 후보자로서 어 그냥 약간 시간을 드릴 테니까 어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께 지금이라도 좀 빨리 협조하는 것이 본인의 법적인 어떤 대응을 위해서도 좋지 않겠는가 하는 조언의 말씀 한마디 혹시 해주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어, 제가 그 점에 관해서는 음, 뭐 그런 지위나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다만 어, 우리 법원의 일반적인 입장은 항상 신속한 재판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고, 다만 그런 신속한 재판을 국민들께 못 해드려서 어, 죄송하다고 어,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 재판부에서 책임감을 가지고 재판 절차를 진행한다면 재판 관계인들은 그 절차를 존중하고 그 절차 내에서 본인의 권리 주장이나 어, 방어를 하는 것이 맞다고 저희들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또 반대쪽 사이드로 넘어가 보면 이재명 당대표 같은 경우에도 지금 소송 지연에 관한 여러 가지 의혹들을 받고 많은 어떤 비판들을 받고 받아왔다 생각합니다. 특히 그 공직선거법상 육 개월의 그 기간을 준수해야 되는 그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의 경우에도 이 년 이 개월 만에 일 심 선고가 나왔거든요. 물론 개별 사건입니다만은 그 해당 판결이나 최소한 언론 보도는 보셨을 것 같은데 쟁점이 그렇게 복잡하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쭤보고 싶은 거는 이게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당대표가 아니고 어디 뭐랄까요? 어디 뭐, 어, 기초의원이다 라고 한다면은 이게 이 년 이 개월이나 걸릴 만한 사건이라고 봐야 될까요?
어, 피고인이 어, 본인을 방어하기 위해서 뭐 필요한 여러 가지 변론 활동, 입증 활동을 한다면 어, 신속한 재판도 아주 중요한 가치입니다만 그러한 기회를 주는 그런 공정한 재판도 어, 마찬가지의 중요한 가치입니다. 다만 그 두 가치가 어, 서로 잘 어, 가, 갖추어져서 아주 공정하고 신속하고 어, 만족스러운 재판이 되는 것이 제일 좋겠습니다.
예, 뭐 원론적으로 맞는 말씀이신데 제가 보다 보니까 우리 형사재판 일 심이 보통 한 백팔십오 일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네.
물론 뭐 또 인정한 사건도 있고 다툰 사건도 있고 좀 다르겠지만 국회의원들의 일 심 재판 평균 기간이 이제 올해 일월 기준으로 보니까 팔백팔십칠 일 정도, 이제 일반 형사재판 기간이 한 사 점 오 배 정도에 달한다라고 합니다. 이재명 대표 공직선거법 사건도 굉장히 길었지만 다른 사건들도 굉장히 장기적, 장기화해서 이렇게 진행되고 있고요. 이런 부분들 국민들께서 보셨을 때 일반 국민들에 비해서 어떤 국회의원이라고 하는, 어, 선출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지나치게 재판 지연으로 인한 어떤 그런 이득을 보고 있다라고 보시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일반 국민들은 그렇게 생각할 수, 하실 수 있겠습니다. 다만 어, 일선에서 재판을 진행해 본 경험으로는 피고인이 어, 억울함을 호소하면서 어, 여러 가지 입증 활동을 하겠다라고 했을 때 그러한 필요성이 인정된다면 그러한 방어 기회를 어, 무시하거나 아니면 적극적으로 보호하지 못하면서 재판을 신속성에만 얽매여서 진행하기는 어렵습니다. 아무래도 어, 그런 사건들뿐만 아니라 피고인이 아주 적극적으로 방어해서 어, 음, 뭐 많은 어, 입증이나 방어 활동을 하는 사건들은 경우에는 재판이 아무래도 어, 길어지는 수가 있겠습니다.
어, 후보자님, 물론 원론적으로는 맞는 말씀입니다. 음. 그러나 우리가 특히, 어, 여러 사건들 중에도 특히 신속성이 굉장히 중요해서, 어, 이제 기간을 정해둔 재판들이 있습니다.
네.
대표적으로, 어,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이 있을 것이고 또 뭐 대통령 탄핵 심판도 물론 대법원에서 하는 것은 아니지만, 어, 정해진 부분들이 있을 겁니다.
네.
그래서 말씀하신 것처럼 방어권 보장이 물론 포기할 수 없는 가치이긴 하지만 이렇게 특별히 재판 기간을 정해둔, 특히 굉장히 어, 법원은 그렇게 해석하지 않지만 입법부에서는 거의 강행 규정에 가깝게 해주기를 바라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만큼은 좀 특별히 신속성을 신경을 좀 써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위원님 말씀 전적으로 옳으신 말씀입니다. 다만 제가 우리 재판부의 사정을 조금만 어, 설명드리며 위원님께서 이해, 이해하시기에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선거법 사건 말씀대로 어, 국회에서 어, 아주 기한을 정해두고 그 시간 내에 재판하라고 강하게 어, 명령해 두신 사항이고 지-, 지켜야 되겠습니다. 다만 선거법 사건이라 하더라도 선거기간 중에 뭐 단순 선거운동 과정 폭행 사건, 너무나 단순한 사건도 있지만 그 정말 많은 증거조사와 그다음에 변론 기회가 줘야 될 사건도 있습니다. 근데 우리 선거법이 항소심 같은 경우는 극단적으로 일 심 선고일로부터 삼 개월 내 선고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일 심 판결 선고 후에 항소심의 기록 송부되는 최단 기간 이 주, 그다음에 항소심이 접수 후에 접수 기록 통지하고 항소 이수 제출 기한까지 따지면 아무리 적게 잡아도 한 달 반 내지 두 달이 걸립니다. 그럼 남은 기간은 한 달이거든요. 그래서 어, 법률로서 어, 일정한 기한 내 재판을 마치라. 그리고 그런 어, 입법 취지도 충분히 존중되고 우리 법원이 따라야 되겠습니다만 사건에 따라서는 어, 그런 최소한의 필요한 어, 변론 기회 부여 그리고 공정한 재판을 위해서는 따를 수 없는 경우도 있다. 이렇게 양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물론 뭐 충분히 이해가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아, 이렇게 우리 특히 이제 선출직의 어, 어떤 지위라든지 또 이번에 뭐 탄핵 심판 같이 어, 국민들의 삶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는 재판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 대법관이 되시면 또 신속성에도 굉장히 많이 좀 신경을 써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예.
사필귀정이라고 모든 일은 반드시 바른대로 돌아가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돌아가는 과정이 항상 예상대로 흘러가지만은 않는데요. 결국 이재명 대표는 본인에게 주어진 역사적 사명을 향해 나아갈 것이라는 확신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과정에서 윤석열과 국민의힘이 일 등 공신이 되리라고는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한편으로는 시대착오적인 생각에 빠져서 제 무덤을 계속 파주는 그들이 고마운 면도 있는데요. 앞으로도 이재명 대표를 향한 잠룡들의 공격은 끊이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 말고는 이재명 대표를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인데요. 분명히 해둘 것은 이준석이나 홍준표나 오세훈이나 현재 국힘 출신들 중 잠룡으로 거론되는 자들은 똑같이 권력에 눈이 멀었다는 점입니다. 자신에게 이득이 된다면 명태균 같은 사짜들과 손잡는 것을 마다하지 않습니다. 이들은 이재명 악마화로 언론과 합세하면 또 권력을 잡을 수 있을 것이라 확신할 것입니다. 실제로 언론에서는 줄탄핵이나 권한대행의 대행이라는 이상한 용어를 써가며 현재 대한민국의 혼란과 역대급 경제 위기를 계엄이 아니라 마치 민주당의 탄핵 때문이라고 프레임을 전환하려 시도하는데요. 이번 기회에 국민을 개돼지 취급하는 언론이나 정치인들의 뿌리를 뽑아내야 합니다. 이미 탄핵 집회에서 전 세계에 보여줬듯 대한민국은 새 시대에 접어들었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믿고 있는 집단 지성이 발현되고 있다는 것이죠. 국민들은 이제 알고 있습니다. 내란 수괴 탄생에 혁혁한 공을 세우고도 단 한마디 사과도 없는 이준석보다 윤석열의 불법 계엄에 대해 내란이 아니고 고도의 통치 행위라며 사실상 내란에 동조하고 있는 홍준표보다, 명태균에게 꼼짝 못하는 오세훈보다 국민의 목소리를 대변해주고 국민 대신 울어주는 사람이 누구인지 말이죠. 정권 교체야말로 진정한 윤석열 탄핵의 마무리입니다. 민주시민 여러분이 끝까지 집단 지성의 힘을 보여주셔야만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습니다. 끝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내란 엄호의 사력을 다하고 있는 후한무치 국민의힘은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을 늦추기 위해 헌법재판관 임명을 방해해 정국 혼란을 가중시키고 이로 인한 경제 상황 악화는 민주당의 국무위원 탄핵 탓으로 돌리고 있습니다. 이런 공작에 휘둘릴 민주시민 여러분은 안 계실 것이라 확신합니다. 대한민국의 발전을 막는 국민의힘은 반드시 역사의 심판을 피할 수 없을 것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